전에 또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헬스장을 지금 다른 데 다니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For. We gon' take it up. change yeah. Tell them that's like yeah, sell it I'm taking a shot for my enemies. I can't waste no more time on my energy. I know they know I got it on lock. Go against me. That's a long shot. Cause I'm kinda wins all around the clock. Never doubt me, boy. I don't stop. Who do you feel when they make you the monster? I am not scared of none of you imposter. Taking the lead now, while they watching? Think you should leave now? Why the Taking the wealth, yeah. She broke her waist 또 출근해야죠. 오늘 날씨 좋네. 어우, 눈부셔. 다이어트 중이라 밥도 좀 엄청 적게 먹어서 힘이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오늘 하루 일은 열심히 해야죠. 당연히. Thank you. 기안셨어요 네. 기안셨어요 아, 이거 조금 찍으려고. <laughs> 내인입니다. <laughs> 전혀 아닙니다. <laughs> 어제 자전거 타고 집 갔어요. 네. 따릉이. 얼마나 걸려요? 한 시간. <laughs> 한 시간이요? 저 빨리 달리신 거죠? 어 <laughs> 네. 맞아요. <laughs> 마포대교 아, 지나서. <laughs> 바람 괜찮았어요? 어 네. <laughs> 괜찮다. <laughs> 아이언까지 왔습니다. 저는 이제 신도림까지 가야 됩니다. 재밌습니다. 신호만 안 걸리면 한 40분, 50분이면 갈수 있을 것 같아요. Eu vou 이제 퇴근하면서 자전거 타면서 퇴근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 가는데 거의 1시간 정도 걸리긴 하는데 평소 다니는 거랑 비교하면 한 40분 평소에는 한 30분 걸렸으니까 근데 너무 지하철 타면서 퇴근하다 보니까 거의 계속 핸드폰만 보고 퇴근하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유산소도 해야 되고, 약간 겸사겸사 해가지고 뭐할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퇴근길에 따릉이로 이제 회사가 일지로고 집이 신도림인데, 그렇게 저는 자전거를 많이 안 타봐서 그렇게 길게는 자전거를 안 타봐요. 타면서 오는데 처음엔 힘들더라고. 근데 타고 나니까 이렇게 바깥 풍경도 보고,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진짜 거의 바깥에도 안 다니고 건강검진도 해봤는데 비타민이 부족하다고 하고 그만큼 햇빛을 안 보고 살아가지고 아 퇴근길에라도 이렇게 좀어 바깥을 좀 걸어 다녀야겠다 자전거 말고 그래서 지금 타고 다니게 됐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.